현 시점에서 북한과 한국이 전면적인 전쟁을 벌일 가능성은 여러 요인에 의해 낮다고 평가됩니다. 물론 한반도는 여전히 불안정한 지역으로 남아있으며 긴장이 고조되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주요 요인들을 고려해보면 첫째, 국제사회의 압력이 있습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 등 주요 강대국들은 한반도에서의 전쟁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들 국가들은 한반도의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둘째, 경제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전쟁은 양측 모두에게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초래할 것입니다. 한국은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전쟁은 한국 경제와 세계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군사적 억제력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양측 모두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서로의 파괴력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는 상호 파괴를 피하기 위한 억제력으로 작용합니다. 넷째, 외교적 대화의 가능성도 항상 열려 있습니다. 비록 긴장이 고조되는 순간이 있더라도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부 정치적 요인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북한 내부의 정치적 상황과 한국의 정권 변화 등도 전쟁 가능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 양국 지도자들의 결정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론 상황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으며 예측하기 어려운 돌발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주의와 관찰이 필요합니다.